안녕하십니까. 한의사 최연길입니다. 약실요법인 매선요법은 기존의 금침요법과 비슷하지만 금침요법이 시술 후 금침이 몸 안에 녹아 없어지지 않고 오래 남아있는 불편함 때문에 시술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매선요법은 이러한 불편을 없애면서도 효과는 우수한 시술 방법입니다. 오십견, 디스크, 관절 통증뿐 아니라 안면마비, 중풍마비 등의 마비질환과 요즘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안면 주름 제거술, 비만, 체형 교정 등 무수술 성형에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매선요법은 비수술적 치료 방법으로 시술 후 곧바로 일상에 복귀할 수 있으며 초기 2, 3일 뻐근한 통증을 제외하고는 운동이나 일상생활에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한의사 최연길이었습니다.